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지금 아서와 아델, 아자로 시작하는 캐릭터들이 난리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씨들 중에서 제일 오래된 아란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전사 캐릭터를 하면서 제일 열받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기동성입니다. 가까운 예로 미하일만 봐도 제자인 소마는 위점을 쓰면서 날아다니는데 스승인 미하일은 걸어다녀서 분통이 터지는데요. 아란을 하시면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방향키 위쪽을 누르고 공격키를 누르게 되면 2차 스킬인 파이널 토스가 발동됩니다. 파이널 토스는 공격한 적을 띄우는 스킬인데 아란도 같이 점프를 합니다. 근데 파이널 토스의 경우 command 발동 효과가 점프 높이 증가라서 지상에서 두 번을 연속으로 쓰게 되면 엄청난 높이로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파이널 토스의 command는 단순하고 쉽기 때문에 아란은 위점이 없는 다른 전사들과 비교해서 기동력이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란의 위점 스킬은 단점이 있는데 공격 스킬이라서 몬스터가 없는 마을이나 마이스터빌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파이널 토스 이외에도 컴뱃 스텝을 사용해서 빠른 좌우 이동이 가능하고 에어로 스윙을 이용해서 공중에서 잠시 채공이 가능합니다. 스윙으로 몬스터를 연달아서 잡게 되면 채공 시간이 늘어나고 공중에서 날아다니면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전사답지 않게 acrobatic한 사냥도 가능합니다. 아란의 기동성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 파이널 차지라는 돌진기가 있어서 벨룸과 같은 보스를 상대할 때 패턴을 회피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3차 스킬인 저지먼트는 강하게 지면을 내리찍는 스킬이지만 방향키 위쪽 오른쪽 공격키 혹은 방향키 위쪽 왼쪽 공격키를 누르면 command가 발동되는데 빙결 효과도 주고 텔포 판정이라서 보스 패턴 회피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아란의 경우 다양한 command를 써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command의 경우 자주 쓰면 익혀지는 게 대부분이라서 큰 문제는 아닙니다. 아란이 무자본에게 좋은 이유는 자체적으로 풀 공속이 가능하고 무공이 보증한 명예훈장이 미국으로 가버린 이 상황에서 아란의 경우 필수로 뽑아야 하는 어빌리티가 없기 때문에 캐릭터의 진입 장벽이 낮은 편입니다. 아란의 어빌리티는 보스를 잡는 것을 좋아하면 보공을 띄우시고 사냥을 하는 것을 좋아하시면 아액이나 맥을 띄우시면 됩니다. 아란은 다양한 이동기로 기동성 있게 사냥을 하는데도 자체 흡혈 스킬이 있어서 잘 안 죽기 때문에 무자본 분들이 하기에는 이만한 캐릭터가 없습니다. 아란의 경우 자체적인 흡혈기뿐만 아니라 본인의 유니온 효과가 140레벨 기준 적 타격 시 70% 확률로 HP의 6%를 10초마다 회복하기 때문에 본인의 생존력에도 큰 도움을 주지만 키워두면 패스파인더 같은 다른 물몸 캐릭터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란의 링크 스킬은 120레벨 기준 콤보킬 구슬 경험치 획득량을 650% 증가시켜줘서 필수 링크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본캐가 아니라도 꼭 키워야 하는 좋은 캐릭터입니다. 아란의 경우 자체적인 공격력 증가 버프가 많기 때문에 200까지 별다른 템셋을 하지 않아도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높이뛰기 선수처럼 날아다니면서 몬스터한테 잘 죽지도 않고 편하게 몬스터를 잘 잡기 때문에 무자본 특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mand 키만 잘 외우시면 많은 스킬 키를 쓰지 않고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순하면서도 강한 캐릭터가 바로 아란입니다. 아란의 경우 bind를 제외한 거의 모든 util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드레날린 부스터 전용 스킬인 Boost and Hunter's Targeting은 charging 중에 무적이라서 보스의 상태 이상이나 super knockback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charging 중에는 못 움직이니까 직발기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아란은 영웅 캐릭터의 공용 스킬인 프리드의 가호로 무적 스킬을 추가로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3차 스킬인 Final Blow는 방향키 아래를 누르고 공격키를 누르면 command 효과가 발동되는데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밀려나지 않는 슈퍼 스탠스 효과입니다. 슈퍼 스탠스 효과는 매그너스와 같이 super knockback기를 가진 적을 상대할 때 사용하면 밀려나지 않는 효과입니다. 매그너스의 경우 전방 일섬과 카이세리온 Windmill 공격으로 knockback을 당하면 수면가스나 운석 때문에 바로 죽기 때문에 하드 매그너스를 상대할 때 슈퍼 스탠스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란의 경우 3차 스킬인 Final Blow command 효과 이외에도 4차 스킬인 Beyonder에도 자체적으로 슈퍼 스탠스가 있고 5차 스킬인 Brandish 마하의 경우 방향키 아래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공격키를 누르면 스킬과 함께 command 효과가 발동되는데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밀려나지 않는 슈퍼 스탠스 효과와 공격 무시 및 공격 반사의 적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효과가 같이 발동됩니다. 아란의 경우 슈퍼 스탠스로 하드 매그너스 같은 특정 보스에서 말뚝딜을 넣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하이퍼 스킬인 마하의 영역의 경우 최대 15명의 적을 공격하는 좋은 강력기이면서 1초마다 파티원의 상태 이상을 해제하고 HP와 MP를 20% 회복시켜주는 좋은 파티 util입니다. 아란의 경우 두 개의 무적기와 슈퍼 스탠스를 가지고 있어서 특정 보스를 상대할 때 유리합니다. 거기다가 보스에게 딜을 넣는 패턴도 어렵지 않고 단순하기 때문에 초심자가 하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란인데 왜 무자본 추천 캐릭 top5에 넣지 않은 건가요? 아란의 경우 아드레날린이라는 정말 좋은 극딜 buff가 있는데 문제는 이게 우리가 다 아는 그것처럼 나도 모르게 발동되고 다시 힘을 잃기 때문에 극심한 현자 타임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아란이 진짜 다 좋은데 좀 그렇습니다. 아란의 경우 총 코어 수가 13개라서 3중첩 코어를 뽑는 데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필수 코어가 Final Blow와 Beyonder로 단 2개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코어 강화를 끝낼 수 있습니다. 3중첩 코어는 Final Blow, Beyonder, Final Attack인데 3중첩 코어가 너무 안 나올 경우에는 보스용으로 Final Attack과 Hunter's Targeting을 2중첩 코어로 강화하고 사냥용으로 스윙을 코어 강화한 다음에 용도에 맞게 switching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단순해 보이지만 다양한 command 스킬을 활용해야 해서 생각보다 복잡한 캐릭터 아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